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번에 하, 하던 필기를 마저 해볼 겁니다. 우선 달라진 게 없고요. 오늘은 더 필기를 하지 않고 여기에 조금 더 필기를 추가할 거예요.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있는 것들만 썼잖아요. 요런, 요런 것들, 요런 것들만 특징과 종류 약간 이런 것만 썼는데 뜻이랑 오늘은 여기 다른 것들을 더 추가해서 넣어줄 겁니다. 일단 필통이 있어야겠죠? 자, 여기 있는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추가를 더 해주겠습니다. 촌락의 모습. 이거를 잘라서 붙일 순 없으니까 촌락의 모습을 이렇게 밑줄 그어서 여기에다가 보이시나? 이렇게 세모 박스 쳐서 이쪽으로 갖고 와서 여기에다가 이제 농기계를 수리하는 모습, 그리고 그물 손질하는 모습, 벌 키우는 모습을 적어주겠습니다. 그냥 여기에다가
So
Yeah.
maybe we don't keep all these muscles forming.
자, 이렇게 얘도 적어주셨고요. 이제 촌락의 종류, 촌락의 종류, 어촌, 농촌, 어촌, 산지촌이라고 썼고요. 어, 이제 농촌에 대해서 한 가지를 쓰고, 어촌에 대해서 한 가지 쓰고, 산지촌에 대해서 한 가지를 쓸 겁니다. 농촌의 자연에 하는 일이 있고, 여기 옆에는 어촌, 그 옆에는 또 산지촌이 있으니까 이거를 다 적어줄게요.
갈색 언니 안녕.
일어나면 잠자리는 정리하세요. 민지야, 밖에 내복 정리하자.
어촌은 고기잡이, 미역 양식,
뭐가? 아니, 나도 더 하나만.
응. 이거 하나만 더. 이거 하나만 더.
아니, 가지는 건 안 돼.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확실히 화면을 살짝 돌려주는 게. 그 다음, 아, 여기 어촌이랑 산지촌이 있었는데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뭐 괜찮고요. 이게 농촌이, 아, 이걸 안 썼다. 이걸 안 쓰고 이것만 써, 이거 쓰고 이거, 이거를 써가지고 지금 이거 농촌이 없어요. 괜찮아요. 여기 밑에다 추가하면 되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필기를 요렇게 추가를 해줬고요. 이제 다음에는 여기를 읽고 표와 약간 그런 것들을, 그리고 이 문제를 풀고 <laughs> 이거 한번 읽고 끝낼 겁니다. 그리고 이거 저거 다 풀면은 여기 앞에 있는 한자 이거 나중에 쓸 거예요. 그럼 안녕.
안녕.